뭐지? 절대 안 죽는 거 아니었나? 왜 죽었지? 뭐지? 무기가 너무 부족했다. 아, 무기가 부족한 게 아니고 그냥 약간 블리츠 그랩처럼 이렇게 몸이 그쪽으로 갔어. 그냥 따라갔어. 뭐였지? 좀 치네. 행운을 올릴 건 맞는데 아, 잠그기 싫은데. 십 정도는 올려놓죠. 이게 행운 하나 있고 없고 차이가 많이 커서. 하필 근데 원소야. 원소 마이너스는 좀 좋지 않은데. 이상하네. 원래 블리츠 그랩 안 맞는데 자꾸 빨려 들어간 느낌이다. 십이, 십사, 십칠 웨이브. 엘리트 세 번. 좋아. 엘리트 세 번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어, 근데 캐릭터가 진짜 특색이 없긴 하다. 뭘 갈지 모르겠네. 뭘 가도 그렇게 막 사기를 칠 것 같은 느낌이 안 들어요. 딱 하나 정해졌죠. 나무로 아이템 먹고 사기치는 거. 딱 그거밖에 없는 것 같다. 다재다능이는. 왜 이렇게 수학 올리고 싶지? 수학에 너무 쩔어 있어. 수학 굳이 갈 필요 없는데. 일단 뭐만 하면 수학 올리고 싶네. 요즘엔 포크를 너무 많이 했죠. 포크로 수학의 맛을 본 이후로 이 수학을 놓을 수가 없다. 자동 반사다. 그리고 새로 추가된 아이템 중에서 수학 관련 아이템이 좀 많아요. 수학을 한 만 정도 쌓고 싶어. 진짜 잘만 나오면 가능할 것 같은데. 왕관이 막 오 웨이브에 나오고 플랜트도 딱 나오고 포크 여섯 개 엄청 빨리 맞추고 거기다가 이것저것 수학템까지 딱 나와주면 될 것 같은데. 행운 됐고. 이제 근접이랑 공속. 공속을 좀 올리긴 해야죠. 얘는 공속이 안 올라가니까. 저 일단 육 세트. 업그레이드해서 어느 정도로 오르는지 봐야겠다.
안 되네. 개수가 오르면, 음, 개수가 오르면 좋을 것 같은데 깡들이 많이 오르면 안 좋고 공속은 조금 오를 것 같고 전설로 맞췄을 때 얼마나 달라지는지 모르겠네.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엄청나진 않아요. 폭발 무기에 비해 그렇게 좋, 좋진 않다. 그리고 모션도 백이라 좀 애매하죠. 근거리는 되게 잘 나온다. 근거리 되게 잘 나오죠. 아이템이 왜, 잠깐만, 육 웨이브인데 아이템이 왜 두 개지? 뭐지? 개수는 안 올랐네요. 깡들이 십이가 올랐고 공속 조금 올랐고 치명타 안 오르고 배율도 안 오르고 범위도 안 오르고 깡들만 조금 오르네? 일단 전설 맞춰봐야겠다 이거는. 아이템이 왜 두 개지? 육 웨이브인데? 이게 왜 그러지? 무기가 좀 비싼 편인가 이거? 무기 가격을 좀 봐야겠네요. 새로 고치면 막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는데, 물론 한 웨이브 정도는 버렸고 한 웨이브 버린 거 말고는 새로 고치면 그렇게 많이 안 했는데 이상하게 뭐가 없네. 그리고 아이템도 되게 잘 나오는데 마냥 여러 개 먹었는데 쓸모는 없지만. 행운이 문제인가? 오, 렉터? 칠 웨이브고. 음, 얘도 아니야. 얘 지금 살 필요 없죠. 릴로 돌려서 웬만하면 삼십팔 원이구나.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에요. 적당한 가격이네 그냥. 왕관이나 저런 거 찾죠. 트랙터 나왔으니까. 근데 뭔가 좀 아쉽다. 그 포크로 가는 것보다 그렇게 많이 안 올라가서 화학을 가는 게 막 그렇게 엄청난 느낌을 주지 않네. 한 오백 정도? 그 정도만 올리면 되겠어. 일단 얘는 무한모드, 어휴. 일단 얘는 해금이 목적이니까.
그리고 근접 밸런스 확인하는 목적이니까 딱 좋죠. 아무 특색도 없는 게 밸런스 확인하기 딱 좋은 것 같아. 어, 근접 데미지 진짜 잘 나오긴 한다. 속도도 이 정도면 괜찮고 범위를 올릴 필요는 없죠. 기본 이백오십은 좀 괜찮아. 뭔가 이상하네. 무기가 그렇게 비싼 편이 아니에요, 얘가. 근데 무기를 많이 맞추지도 않았고 아이템을 굉장히 조금 가지고 있고 다재다능이라 그런가? 보너스가 아무것도 없어서 그런가 그냥? 그냥 뭐 아무것도 안 가지고 있네. 돈 낭비를 안 했는데도 뭐가 없어? 근데 또 그렇게 약하지도 않아. 오묘하네요. 근접이 잘 나와서 그런 건가 그냥? 일단은 나무나 책가방 같은 게 잘 나오니까 웬만하면은 재활용으로 이득을 봐야겠어. 나무랑 재활용 그리고 행운, 딱 요거 세 개다. 연판은. 수확은 아닌 것 같고 수확은 이제 나, 오, 운탄? 좋은데? 이 정도면 행운도 문제가 없고. 삼 등급. 어? 아, 근데 원소가 올라갔네. 전설 때 원소가 일 되는 거면 웬만하면 원소로 가는 게 좋겠어요. 만약에 전설 했을 때 저것만 올라가면, 근접도 올라가면 근접이 더 좋고. 좀 좀 보죠 일단. 뱀을 가면 효율이 두 배가 되니까. 뱀이 아니지, 소세지를 가면. 왜 이렇게 잘 잡지? 원래 이게 맞는 건가? 원래 이렇게 좀 쉬운 편이죠? 너무 하드한 것만 골라서 했었나? 되게 편하네. 아이템이 되게 안 나왔는데도 되게 편해요. 원래 아이템이 안 나오거나 뭐 무기가 안 나오거나 스탯이 안 나오면은 되게 죽을 만큼 힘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왜 이렇게 무난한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쉽지? 무난하고?
체력 일이 아니라서 그런가? <laughs> 그게 문제인가? 일단 스탯은 되게 잘 나와요. 스탯은 확실히 잘 나온다. 어? 전설을 보자. 아, 원소 와일드네 이거. 원소 일이네요. 그러면은 이거 원소가 낫다. 원소에다가 그 소세지 먹고 그렇게 하는 게 낫네요. 초반에 좀 힘들어도 결국에는 원소가 밸런스가 나-, value가 괜찮네. 이런 것도 좀 없앨까? 다 먹죠. 독특함도 뭐 없어도 될 거 아니야. 근데 애매하다. 돈을 많이 못 번단 말이에요. 분명히. 수확을 못 올리니, 수확을 많이 안 올리니까. 전리품이 나온 것도 아니고. 그래서 독특함을 다 없애면서 가는 게 맞을지는 모르겠네. 원래 필요 없는 건 다 안 먹으면서 갔었는데. 일단 엘리트가 셋이니까 도움이 될 수 있음. 지금 십이에요, 그죠? 공속이 부족한 게 티가 안 난다. 자체 무기 공속도 좀 나쁘진 않은가 봐. 범위가 이백오십짜리인데. 돈 버는 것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고. 데미지 많이 쓰네. 그래도 근거리 올릴까? 네, 데미지는 나중에 올릴 수 있어. 마이너스 이십팔 퍼센트? 이런 걸로 하면 되고. 어? 아, 근데 나 죽을 때 무기 맞췄나? 무기 못 맞췄죠, 저 전판에. 아, 그 썸네일 문제 있는데, 이러면. 여기서 뭔가 튀어나와야겠다. 좀 무기가 애매해요. 무한모드에서 쓸 무기를 아마 창이나 마상창이나 그런 걸 생각하고 있는데 얘는 좀 애매하네. 얘도 쓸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아니, 원소 쓸 수 있으니까 좋은가? 그래도 근접 이가 낫죠, 원소보다? 근접은 이 스탯 올라가고 원투는 일 올라가잖아. 소세지로 화상 건다고 해도 근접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둘 다 갈 수 있으니까 좋은가?
엘리트는 뭐 문제 없고요. 아, 수확 잠그지 말죠. 아마 얘는 돈을 많이 못 벌어서 굳이 이런 거? 어, 트랙터는 좀 욕, 욕심 나는데. 이 정도로 엘리트 잡으면은 적당히 <laughs> 강한 것 같아. 그리고 기본의 기준이 없어져 버렸다. 맨날 포크나 막 이런 거 하다 보니까 적당히 강함에 그게 없어졌어요. 기준이 없어져 버렸어요. 항상 약해. 맨날 수확 올리고 행운 올리고 맨날 욕심 부리다 보니까 극한으로 욕심을 부려가지고 이게 적응이 안 되네. 적당히 강한 게. 원래 이렇게 강할 수가 없는데. 죽을랑 말랑 해야 되는데 말이야. 데미지도 엄청 부족하고. 되게 어, 게임 처음 할 때로 돌아온 것 같아요. 되게 아이템 옳게 가고 있어. 어, 뭐야 이거. 어, 어 뭐야. 어, 잠깐만. 이거 뭔데 잠갔어요? 뭐야 이거? 얘는 왜, 왜 잠갔지? 뭐지? 잠글 일이 없는데. 범위를 낮추진 말죠. 근접 잘 올라가고 있고 굳이 잠글 필요 없겠다 저건. 템을 잘못 잠갔네. 새로 고침 하나 손해봤다. 저기서 왕관이 나왔을 수도 있는데. 굉장한 문제. 아, 근데 이게 포크의 맛을 보고 나니까 그 맛을 잊을 수가 없다. 실시간으로 불어나는 그 수확의 맛이 너무 맛있긴 하다. 그 욕심의 맛이 너무 달콤하다. 당장 무기 바꾸고 싶다. 지금 업적을 깨야 한다는 생각이 별로 안 들어요. 당장 수확의 맛을 보고 싶어. 당장 들고 싶어. 왕관 먹고 싶어. 참을 수가 없어. 하지만 업적을 다 깨야 하는 걸. 일단 업적을 깨놔야 할... 오, 뭐야. 뭐, 두 대 맞으면 죽네? 방어적이 마이너스인가? 방어적 마이너스 사구나. 데미지 마이너스도 일단 없애고.
원소사를 올릴 필요는 없죠. 정만이도 갈 거고. 안 죽겠지? 설마 죽지? 안 죽겠지? 두 대 맞으면 죽는데 뭐 두 대 안 맞으면 돼요. 누구 나오지 이제? 알까는 애? 어, 알까는 애. 속수 처리하는 것도 문제 없는 것 같고. 일로와. 뭐가 나와야 되지? 일단은 근접 핵심템 물약이랑 물약이랑 금붕어, 그리고 뿔, 요거 세 개, 그리고 모루, 그 정도? 그 정도 나오면 되겠네요. 나머지는 뭐 메모드나 그런 거. 어, 잠깐만, 근데 맞으면 안 되긴 해요. 맞으면 죽는다. 두 대 맞으면 죽네. 위험한 걸 전혀 모르겠어. 오? 나쁘진 않고. 맘모스. 운탄도 두 개 먹었네? 바닥에서 먹은 걸로? 오, 공격 잘 나와. 음, 없애진 말죠, 독특함. 보라색이면 없앨만한데 굳이 퍼런 걸 없앨 필요 없어, 하늘색을. 일단 찾아야 되는 건 치명타. 치명타 확률이랑 사냥꾼이랑. 다재다능일겐 뭘 주려나? 이거 모드로 추가된 거 아니죠? 모드로 추가된 건가? 모드에서 일반 아이템을 넣은 건가? 일반 거를? 아니면 패치가 돼가지고 일반 아이템이 추가된 건가? 일반 업적이? 뭐 구분을 못하겠네. 모드 뒤쪽에 있는 거 보니까 모드로 추가한 게 맞는 거 같죠? 왜 다재다능을 추가했을까? 하필이면 다재다능을? 왜 얘를 줬지? 모두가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는 암시인가? 모두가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 음... 똥무기를 살 필요는 없는 것 같고.
행운, 아이템 가격, 경험치 이런 거? 뭐가 해결될라나? 좀 신박한 거였으면 좋겠다. 아예 아예 막 독특함을 핵심적인 거, 사냥꾼 전리품 막 이런 거, 이런 급의 왕관이나 아예 빌드를 정해버리는. 수학은 있고 치명타 있고 뭐가 있지? 아예 빌드를 정하는 거는 아이템 가격, 아이템 가격, 아이템 가격이랑 판매 가격, 요거 두 개 정도가 좀 강한 아이템이 없긴 한데, 쿠폰, 쿠폰을 내기에는 근데 쿠폰이 있고, 아니면 뭐 행운을 굉장히 올려, 아 있잖아, 행운도 행운 전설도 있고. 음, 어? 오, 나다. 공격 속도 두 배, 범위 올라가고. 잠깐만, 최대 에이치피 마이너스 백이네? 음, 이 목적이 이십 웨이브란 말이에요. 그가 안 가는 게, 일단 가볼까? 아, 안 가는 게 맞는데? 제가 갑자기 일이 됐네? 갑자기 게임 이상해졌네? 아이템 하나가 이렇게 만든다고? 일단 아이템 자체는 되게 괜찮은 것 같죠? 컨셉이 나쁘지 않아요. 강함을 주는 대신에 확실한 페널티를 주고, 그리고 근접을 사용하기 좋게끔 용이하게끔 만들어주고, 원거리가 활용하지 못하고, 확실하죠, 방향성이. 딱 제가 원하던 그런 느낌이요. 아이템 컨셉은 되게 잘 짜여진 것 같다. 근데 완보 좀 나와주면 안 될까? <laughs> 무서운데 갑자기? 아, 이거 다재다능이를 두 번 할 순 없는데. 아, 돈 어떻게 먹냐 이거. 아, 획득 범위가 없나 나? 어? 아, 잠깐만, 이거 아 좋은데 이거 앞으로 십일 웨이브 뒤에 쓸모, 아니 십일 웨이브도 아니지.
체력을 올린다고 해서 이게 뭐 달라지진 않... 아, 잠깐만. 아, 이것도 못 쓰네. 얘 쓰려고 체력 좀 올렸었는데 얘들은 같이 못 쓰는 템이구나 거의. 정만이도 이제 안 가는 게 나을지도 몰라요. 얘는 이제 늦었고. 지금 필요한 건 속도죠. 속도 좀 빨라야 돼. 잠깐만. 야, 잠깐만. 좀 조진 것 같은데? 되게 아슬아슬하게 죽이네요. 돌진하기 딱 전에 죽인다. 근데 돌진을 시작하면 이거 피할 정도의 속도는 안 나오고 굉장히 위험하네. 완보 하나 안 나와주나? 아니면 속도라도 빨라야 돼. 오, 뭐야. 어, 바닥 뭐야 갑자기. 오, 오, 오우, 샤, 샤, 머리 위에 스쳐갔어 방금. 심장 스쳤다 방금 총알이. 와. 회피 한번 믿어볼까? 회피가 완보의 역할을 대신 해줄 수 있죠. 속도 빨라져야 되는데. 속도. 또. 이동속도. 이거 가면 안 되고. 미끼 페널티에 비해 너무 효용성이 떨어져서 살짝 상향됐어요. 와, 이게 완보가 안 나와? 이걸 완보를 안 줘? 어, 잠깐만, 이거 숨통을 좀 조여, 조여오는데? 저 버프맨들을 죽여야 돼요, 이거. 버프맨 죽여야 되는데. 잠깐만. 야! 와, 이거 금보 나중에 먹어야 되는 것 같아. 일찍 먹으면 안 되는 것 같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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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야. 음. 공속 수정이 두 배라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되죠, 이거.
피수정 오십 퍼센트 정도로 하면 그거예요. 너무 페널티가 적어요. 얻는 거에 비해서. 저는 원래 체력을 안 올린단 말이에요. 나같이 하는 사람들은 거의 페널티가 없는 수준이야. 그러면 안 돼요. 이 옵션이 좋잖아요? 어디 있어 이거? 옵션이 좋잖아. 공속을 무려 오십 퍼센트 공속 수정을 준단 말이에요. 공속이 일 점 오 배가 된단 말이야. 범위도 늘어나고. 근접은 반밖에 안 늘어나요. 백칠십, 백칠십 늘어나니까. 그래서 공속 수-, 수정을 두 배로 만든다, 일 점 오 배 만든다는 게 좋아요. 야, 야, 뭐야 방금. 오. 오, 방금 위험했다. 오씨. 여기 제가 원래 저렇게 빨랐나? 완보 왜 안 나와? 하나만 쪼! 어, 그러니까 완보도 없고 저것도 없네. 자경단도 없네. 오늘 자경단 하나도 못 봤죠. 아니 왜 핵심 아이템들 안 나와? 핵심 삼 대장. 무한모드 삼 대장. 아씨. 몇 초 남았어? 팔 초. 야! 야, 저기 꺼져! 야, 비켜! 와. 어, 자경단 오늘 한 번 나왔고. 아, 이게 뭐야, 이거. 속도 많이 싸면 안 돼요. 지금 죽어. 속도, 속도 나와야 되는데. 속도가 진짜 왕창 필요해. 일단은 깼죠. 일단 깨긴 했다. 이거라도? 아니야, 이거 잠구 정도는 아니고. 완보도 없고. 와, 이거 너무, 너무 안 좋은데? 팔이 약간 빙글빙글 돌리면서 때리는 느낌이다. 팔춤 추는 것 같아요. 칼날 폭풍 막 요런 스킬인 것 같아. 스킬 쓰는 거. 칼 돌리기, 그딴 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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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피했죠. 아, 근데 돈을, 돈을 어떻게 먹지? 시프트가 있어야겠는데, 이거? 돈 먹으러 가면 진짜 백 퍼센트 죽는. 야! 하지만 안 먹을 순 없고. 돈을 어떻게 먹냐, 저거 가운데 가서. 아, 저 돈을 먹을 줄, 먹을 수 있어야 되는데. 돌탄 아니고. 거미도 좀 바뀌어야 돼요. 거미가 지금 굉장히 쓸모없어. 잠깐만, <laughs> 엘리트 나오네? 여기까지인가? 철기 많이 써도 상관없잖아. 아, 뭐야. 어, 뭐야. 왜 안 떼, 왜, 왜 안 깨져요? 뭐지? 이거 무한모드 가면 안 준, 아니, 그럴 리가 없고. 안 주는데? 다재다능 맞아요? 안 주는데? Well round, well rounded? 뭐지?